적폐 정치인 하나만 나와도 우리 세금이 많이 들어. 막 검찰개혁 한다니까 조직 맞죠? 복잡해지는 조직. 이상한 조직이 생기면서 우리 세금이 수천억이 든다잖아 더. 아니 우리 조직이 간편해지면서 세금이 줄어드는 게 개혁인데 조직이 더 복잡했던 조직이 줄어들면서 우리 세금이 줄어드는 게 그게 개혁이고 혁신인데 조직이 확 더 늘어나면서 완전 복잡해지면서 세금이 뻑 때려박아지는 게 그게 개혁입니까? 그게 개혁이에요? 아니잖아요. 이재명 대통령도 뭐 몹쓸 그런 조직들을 통합해가지고 이제 막 그러고 있는데 다시 그런 법무부 관련해서는 조직을 또 예, 해가지고 다시 하는 게 그게 무슨 게 생각만 해도 진짜 토 나올 것 같아. 역겨워서. 그게 무슨 개혁이에요? 조직을 좀 간편하게 줄이고 축소하고 일하면서 하는 게 그게 개혁인데 혁신이고 우리 세금을 갖다 수천억을 때려 넣어서 이제 또 중수청 분리 무슨 분리 그 산하에 또 무슨 위원회 또 무슨 위원회 국수위는 이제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게 되고 다시 또 권력을 남발하게 되면서 부정부패 완전 축제하게 되면서 다시 문제가 일어날 수 있게 된다는 거죠. 효율성이라고 전혀 없는 복잡해지고 그렇게 조직이 여러 군데 막 생기면서 막 거미줄처럼 복잡하게 생길수록 밑에 우리 같은 사람들이 기소를 하러 간다거나 사건 해결을 해달라고 갈수록 이 조직에 가세요. 그 조직에 가세요. 그 조직으로 가세요. 빠꾸빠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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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더 복잡해지면서 우리는 시간 많이 들어야 되고 복잡해지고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되고 시간 많이 끌어야 되고 우리는 국민들을 위해서 좋을 건 하나도 없는 그런 검찰개혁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.